지현이 결혼식 가는 길. 차 밀리는 거 안 찍었네. <laughs> 미안하다.
정말 꽃팅을 헌신하신 정말 영웅과도 같으신 분들이 네, 감사합니다. 저 어머니들 앞쪽으로 나와서 서로 아주 큰 음악 우리 신랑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주인공 우리 신랑님이 아, 그렇습니다. 우리 하객분들에게 꽃다발을 직접 이렇게 나눠주시고 던져주시면서 아주 쿨하게 네, 입장을 해주셨습니다. 자, 부모님께 인사 한 번씩 드려주실까요? 네, 그렇죠. 자, 천천히 하셔도 괜찮습니다. 하객분들께 인사 한번 드려주시고요. 이렇게 걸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신랑 아버지 꼭 잡고 정말 행복합니다. 자, 신부님 출발해주세요. 자, 부모님 꼭 잡고 입장하고 있습니다. 밝은 미소로 아름다운 신부님 나오고 계시네요. 자, 여러분 우리 신부님 아름답게 생각하시면 다 같이 박수 한번 쳐주시겠습니까? 네, 신랑님 아버님께 인사 한번 나눠주시고요. 악수도 한번 해주시고 포옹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자, 신랑 신부 잡아주시고요. 네, 신부님 한번 안아주세요. 자, 두 분 손 꼭 잡아주시고 무대 위로 쭉 걸어 나오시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리고 수고하신 우리 아버님께도 박수 한번 갑니다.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의 축복 속에 오늘의 주인공 신랑 신부님이 무대 위로 올라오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버님. 자, 우리 아버님 덕분에 우리 신부님의 행복길이 더욱더 든든했을 것 같습니다. 네, 깜짝 놀라세요. 네. 자, 이어서 서로가 서로에게
코로나에도 불구하고 귀한 시간 내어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코로나에도 불구하고 귀한 시간 내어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의 모든 순간을 함께하고 싶은 사람을 만나 결혼을 결심했습니다. 오늘 저는 제 옆에 있는 이 사람을 사랑하는 아내로 맞아 다음과 같이 맹세합니다.
남편으로 맞아 다음과 같이 맹세합니다.
첫째, 결혼기념일과 생일이 비슷하다는 이유로 한 번에 퉁치지 않는 언제나 로맨틱한 사랑꾼이 되겠습니다.
쇼핑을 줄여 통장 개수를 늘리는 데 보탬이 되겠습니다.
둘째, 항상 아내가 아름다운 것만 보며 살 수 있도록 화장실 청소와 음식물 쓰레기는 제가 전담하여 맡도록 하겠습니다.
음식물 쓰레기를 버릴 때마다 꼭 위생장갑을 끼는 남편을 위해서 집에 떨어지지 않도록 늘 집안 살림에 신경 쓰겠습니다.
그냥 음식물 처리기를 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셋째, 남편이 가장으로서 힘들어할 때면 제가 나가서 돈을 많이 벌어오겠습니다. 가장의 무게를 혼자 짊어지지 않게 하겠습니다.
말리지 않겠습니다. 단 언제든 쉬고 싶으면 쉴 수 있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넷째, 남편과 저를 쏙 닮은 아이를 낳아 건강하고 밝은 아이로 잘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의 외모는 딸이면 저를 닮고 아들이면 엄마를 닮았으면 좋겠습니다.
다섯째,
서로를 항상 배려하고 사랑하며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한 마음 잊지 않고 잘 살겠습니다.
특히 지금까지 남편을 이렇게 잘 키워주신 우리 어머님께 감사드립니다. 이제 제가 잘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내를 밝고 현명하게 키워주신 장인어른, 장모님께 감사드립니다. 고생시키지 않고 세상 행복한 여자로 만들겠습니다.
서로에게 둘도 없이 사랑하는 연인이자
평생의 반려자로 살 것을 여러분 앞에 굳게 맹세합니다. 2021년 5월 15일 신랑 정인교,
신부 성지현.
네, 여러분들 박수 보내주실까요? 네, 고맙습니다. 목소리 너무 귀엽죠? 자, 이거 입장 한번 해볼게요. 꼬마 친구 나와주세요. 근데 박수를 보내주시겠습니까? 아유, 귀엽습니다. 반지가 담겨진 바구니를 들고 우리 꼬마 친구가 네, 이렇게 앞으로 입장 해주셨네요. 고맙습니다. 자, 우리 수고하신 꼬마 친구들 다시 한번 박수 보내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괜찮죠? 네. 자, 우리 신부님 손가락 전달해 주셨고요. 이번에는 우리 신부님께서도 등식한 우리 신랑님의 손 한번 손 들어서 자랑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여러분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모셔보겠습니다. 아버님 나와주시겠습니까?
신랑 성인호 군과 신부 성지현 양의 그 일가 친척과 친지 모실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과거에 함께 할 부부가 되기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이 혼인은 원만하게 이루어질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히 선언합니다. 2021년 5월 15일 신부 아버지 성기대.
네, 우리 큰 박수 보내주세요. 제가 하나, 둘, 셋 신호를 드리면은 신랑 둘, 셋! 자, 그래서 너무 박수 보내주시고요. 둘, 셋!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김종환님께서 첫 번째 축가를 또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이쪽으로 보고 있었으면 좋았을 건데. 저쪽 갔다 올까?
네.
어?
<laughs> 부탁해.
마주보며 또 웃을 때 사랑한다 말하지 않아도 알아. 널 만나러 가는 길에 내 귓가에 늘 환한 미소만이 흐르고 있어. 사랑해 너를 사랑해. 힘들 때 열이 나고 아파할 때 옆에서 늘 힘이 돼준 사람 너야. 집에 돌아오는 길에 내 귓가에 늘 너의 음성만이 들리고 있어. 사랑해 너를 사랑해. 눈물 나도록 사랑해. 저기 밤하늘의 별보다 보석보다 네가 더 소중해.
다 같이 박수 쳐주세요. 박수!
세상에 제일 착한 사람, 내가 자랑하고 싶은 사람, 그게 너야, 너뿐이야. You are my lady. 맛있는 거 먹으면 생각나, 기침하면 약 챙겨주고파, 그게 너야, 너뿐이야. You are so pretty. 너는 나의 태양, 과분한 너의 사랑, 눈부시게 빛나는 너에겐 부족한 나. 너는 나의 바다, 넘치는 너의 사랑, 세상 누구보다 널 사랑해 정말로.
자, 여러분들 박수 조금 더 크게 쳐볼까요? 박수! 박수!
보였으면 네가 제일 행복할 수 있다면 근데 그뿐이야. You are my lady. 너는 나의 태양, 과분한 너의 사랑, 눈부시게 빛나는 너에게 부족한 나.
너는 나의 바다, 넘치는 너의 사랑, 세상 누구보다 널 사랑해. Oh my love. 너 없이 쓸쓸해, 날씨처럼 쌀쌀해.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오직 너뿐인걸. 너 때문에 살아. 너 없으면 난 죽어. 못난 날 지금껏 사랑해준 내 사랑. 다 같이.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드리면서 양가 부모님께 인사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심을 다해서 인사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부모님, 이렇게 이쁘게 낳아주고 키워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우리 두 사람 정말 행복하게 살아가면서 두 분이 주신 은혜 모두 다 갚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렷, 부모님께 경례. 오늘 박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우리 신랑님 너무 센스 있게 또 큰절로서 인사를 드리고 있고요. 어머니, 우리 신랑님 너무 듬직하지 않습니까? 나와서 손도 한번 잡아주시고요. 한번 안아주시죠. 자, 우리 아버님, 어머님도 같이 나오셔야죠. 네. 자, 우리 신랑님도 안아주시고 신부님도 안아주시고요. 또 따뜻하게 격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이럴 때 또 박수를 한번 보내주시면 너무나 좋은 장면 나오지 않겠습니까? 네. 자, 우리 어머님도 신랑님 한번 안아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아버님께서도 마찬가지로 신부님을 격려해 주시죠. 자, 이번에는 신랑 측 부모님께 인사를 드려보겠습니다. 천천히 걸어서 주시고요. 네, 마찬가지로 진심을 다해서 두 분께 인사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부모님, 이렇게 멋지게 낳아주고 키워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두 사람 정말 정말 행복하게 살아가면서 두 분이 주신 은혜 평생 다 갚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렷, 부모님께 경례. 네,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십시오. 자, 이번에도 신랑님 큰절로서 또 옆에 나오고 계시고요. 자, 우리 어머님과 혼주님께서도 잠시 나오셔서 우리 두 사람 격려해 주시고요. 한번 안아주시겠습니까?
그렇죠. 우리 형주님과 우리 어머님께서도 바로 나오셔서 이제 한 가족으로서 우리 두 사람을 격려를 해주십니다. 네. 자, 어머니도 신랑님 한번 안아주시고요. 그렇죠. 네, 고맙습니다. 자, 이번에는 신랑 신부님과 양가 부모님께서 오늘 와주신 하객분들께 다 같이 인사를 드려볼까 하는데요. 우리가 이제는 한 가족이란 이름하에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려볼까 합니다. 자, 오늘 정말 바쁘신 와중에서도 이렇게나 많은 분들께서 여기까지 와주셨습니다. 앞으로 좋은 일이든 안 좋은 일이든 연락 주시면 한 가족이란 이름하에 언제든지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렷 하객분들께 경례. 네, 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 한 가족으로서 이렇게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신부님께서 지금 눈물을 조금 보이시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감정이 조금 올라오신 것 같은데 원래는 제가 두 분께 동시에 좀 부탁을 드리려고 했는데 제가 우리 신랑님께 대표해서 효도할 수 있는 기회를요, 제가 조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부모님께 인사를 드릴 건데 아버님들도 너무나 고생 많으셨습니다. 하지만은 정말 우리 어머님들께서 평생을 정말 얼마나 헌신하셨습니까? 우리 양가 어머님들께 다시 한번 효도의 메시지를 전달하고요. 입장해보도록, 행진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신랑님 가장 먼저 장모님을 먼저 봐주세요. 자, 지금부터 제가 하는 말을 아주 큰 소리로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장모님!
장모님!
아, 목소리가 조금 작은데요. 자, 장모님!
장모님!
이렇게 이쁜 따님을
이렇게 이쁜 따님을 제게 허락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제게 허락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믿어주신 만큼 행복하게 살겠습니다.
믿어주신 만큼 행복하게 살겠습니다.
그리고 감사드리는 의미에서 매달 200만 원씩 용돈 드릴게요.
그리고 감사드리는 의미에서 매달 200만 원씩 용돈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주례 없는 예식은 뭐 하객분들이 봐도 증인이 되는 자리이기 때문에요. 꼭 약속을 지키셔야 됩니다. 자, 신랑님 마지막으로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머리 위로 그래 하트 하면서 사랑합니다 이렇게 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사랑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신랑님 잘하셨습니다. 멋졌습니다. 자, 이번에 우리 어머님께도 메시지 전달해야겠죠? 돌아서 주시고요. 아, 우리 어머님 아주 기대하고 계십니다. 네, 미소가 가득 차올랐습니다. 자, 메시지를 전달해 볼게요. 어머니!
어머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이렇게 멋지게 키워주셔서 너무나 감사할 따름입니다.
이렇게 멋지게 키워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평생 효도하겠습니다.
평생 효도하겠습니다.
그리고 매달 300만 원씩 용돈 좀 주세요.
그리고
장모님 용돈 드려야 돼요.
우리 신랑님 정말 대단하십니다. 보통 제가 이렇게 부탁을 드리면은 제가 300만 원씩 용돈을 드릴게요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굳이 저렇게 네. 자, 신랑님 농담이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어머니께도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머리 위로 하트하면서 사랑합니다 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엄마 사랑해.
박수 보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신랑님. 자, 이제 자리로 돌아오시고요. 아, 신랑님 너무 잘하셨습니다. 신랑, 신부, 행진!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십시오. 자, 우리 신랑 신부님이 행복한 자세로 해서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여러분, 장로님께서 다 같이 함성 한번 질러주시겠습니까?
뽀뽀 한번 할게요. 집사람한테 이제.
네, 이상으로 신랑 정인교 군과 신부 성지현 양의 결혼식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뽀뽀, 뽀뽀, 뽀뽀. 네, 상관없어요.
끝까지 함께해 주신 모든 하객분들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리고요.
뽀뽀 하세요.
이어서 기념사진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끝까지.